안녕하세요. 평촌 두산위브 더프라임 모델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49, 59, 84제곱미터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우선 59제곱미터 타입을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이고요. 공동 화장실입니다. 바닥에는 난방이 설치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바닥이 따뜻하겠죠. 아이보리하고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한 느낌입니다. 입구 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전 세대가 다 판상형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서 맞통풍이 아주 잘 되겠습니다. 거실 보실게요. 주방입니다. 세탁실이고요. 건조기하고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 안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실과 대피 사다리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상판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습니다. 3bay 구조기 때문에 뒤쪽으로 방이 있어요. 창문을 여시면은 세탁실 쪽에 연결되어 있고요. 안방 침실로 들어가겠습니다. 굉장히 편안하고 포근한 느낌이죠. 안방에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하고 파우더룸입니다. 부부 욕실이고요. 올 상반기 전국 아파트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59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아파트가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1인, 2인 가구가 늘었기 때문이죠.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요. 이상 평촌 두산위브 더프라임 59제곱미터 유니트 안내해드렸습니다. 문의 내용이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1600-8498 이쪽으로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